포천시 바르게살기운동 가산면 위원회가 주최해 지난 16일 가산면 우금저수지 인근에 조형물을 설치하고 회원들과 많은 내빈들을 초청해 조형물 제막식을 진행하였습니다. 현장에 김태식 기자가 나가 있습니다. 함께 보시죠.
저는 현재 가산면 우금저수지 인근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에서 지난 16일 바르게살기운동 가산면 위원회가 주최해 오후 3시 박윤국 포천시장을 비롯해 최춘식 국회의원, 손세화 포천시의회 의장 등 100여 명의 내빈이 참석한 가운데 바르게 살자 조형물 설치 제막식 행사가 진행되었습니다. 이날 본 행사는 김광진 사회자가 진행하여 개회, 국민일회, 행동강령낭독, 내빈 소개, 경과보고, 이영구 가산면장, 이병 감사패 전달 대회사, 축사, 제막식, 기념촬영 순으로 이뤄졌습니다. 지정옥 바르게살기운동 포천시협의회 회장은 이곳을 가끔 지나다 보면 늘 낚시터만 보였다고 하면서 오늘 비로소 와보니 에메랄드 호수가 보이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지 회장은 우금저수지를 우금호수라고 칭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이는 우금호수와 바르게 살자 조형물 그리고 공원 또 조형물 인근 무궁화나무를 식재하여 모든 것이 더 아름다워 보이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박윤국 포천시장은 축사를 통해 나는 가끔 이곳에 온다고 말하며 저 끝에 커피 자판기가 있어 가끔 와서 마시면 기분이 좋아진다고 말을 하며 지정옥 회장이 그동안의 태극기 달기 운동 및 여러가지 봉사운동을 해오면서 오늘 이렇게 시민들을 위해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주어 대단히 감사를 드린다고 말했습니다. 손세화 포천시의회 의장은 바르게살기운동 관계자 여러분께 먼저 감사를 드린다고 말했습니다. 이는 가산면 바르게 공원이 우금저수지라는 무궁화 군락지와 함께 바르게살기운동 조형물이 같이 있어 가산면민이 편하게 즐길 수 있는 곳이 되었고 또한 진실, 질서, 화합을 통한 행복한 지역 공동체 확립에도 기여할 것으로 기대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최춘식 포천 가평 국회의원은 바르게 살자의 5글자 중 첫 번째로 위로부터 내 부모와 내 선배들에게 부끄럽지 않는 삶을 사는 것과 두 번째는 나와 친구들에게 부끄럽지 않는 삶을 사는 것, 세 번째는 내 자식과 내 후배들에게 부끄럽지 않는 삶을 살면 그것이 바로 바르게 사는 것이 아니냐는 생각이 든다고 했습니다. 특히 최 의원은 가산면의 공원이 설립된다는 것은 바로 가산면의 정신으로 이어지지 않을까라는 그런 낙관적인 생각을 가져본다고 덧붙였습니다. 지금까지 가산면 우금저수지 인근 바르게살기운동 조형물 설치 제막식 현장에서 포천시민방송 김태식 기자였습니다.
소흘읍 고모리에도 고모호수가 있습니다. 이에 따라 소흘읍 동민들이 편안하게 언제든지 이용할 수 있고 힐링이 되는 곳으로 유명합니다. 이제 가산면에도 우금호수가 새롭게 탄생하게 되어 가산면민들이 언제나 편안하게 이곳을 찾아 힐링이 되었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포천시민방송 스튜디오였습니다.
이곳을 가끔 지나다 보면 늘 보이는 건 낚시터만 보였었습니다. 그런데 와서 보니까 여러분도 보시다시피 에메랄드빛 호수가 보이고 있어요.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여러분? 오늘 저만 그렇게 보이는 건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감사드립니다. 저는 오늘 우금 저수지를 우금 호수라 칭하겠습니다. 우금 호수와 바르게 살자 조형물, 그리고 바르게 공원과 또 여기 옆에 보시면은 저희가 무궁화나무를 식재를 했는데요. 정말 이렇게 모든 것이 어우러지니까 더 멋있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먼저.
저는 이제 가끔은 이곳에 와서 우금저수지 저 끝에 있는데 낚시터에 가면은 커피 한 잔을 이렇게 마실 수 있는 자동 커피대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끔은 들르는데 여기를 우금저수지라고 그러지 않고 제가 우금호수라고 그렇게 명명을 한 적인데 오늘 지정옥 회장님께서 더 강조하면서 우금호수라고 그렇게 얘기해 주셨습니다. 항상 그 지역사회를 위해서 우리 헌신적으로 노고가 많으신 우리 지정옥 회장님과 그리고 바르게 살기에 우리 포천시 지회에 함께 하신 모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면서.
가산면 바르게 공원이 그 우금 저수지 일원의 무궁화 군락지와 함께 바르게 살기 운동 조형물이 위치해 있어서 가산면민 여러분들께서 편하게 즐길 수 있는 공간이 되면서 또한 진실, 질서, 화합을 통한 행복한 지역 공동체 확립에도 기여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그 우금 호수와 더불어 함께 이 제막식을 하는데 오늘 이 제막식에 되게 뜻깊은 게 태극기가 이렇게 바람에 휘날리는데 이렇게 바르게 살기 연합회에서 지향하는 그런 가치와 함께 이런 제막식을 하게 돼서 참 반가운 마음이 듭니다. 이날이 좀
바르게 살자라고 하는 저 다섯 글자가 어떤 것을 내포하고 있을까? 그 안에는 제가 생각하는 것은 이랬습니다. 그 다섯 글자 속에 내포된 뜻은요, 위로부터는 내 부모와 내 선배들에게 부끄럽지 않는 삶을 사는 것. 두 번째는 나와 내 친구들에게 부끄럽지 않은 삶.
그리고 세 번째는 내 자식과 내 후배들에게 부끄럽지 않은 삶을 살면은 그것이 바로 바르게 사는 거 아니겠냐 이렇게 썼었는데, 제가 지금도 그 내용들을 기억하고 오늘 다시 한번 대내에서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이 가산면에 특히 조도영 회장이 계시는 이 가산면에 이와 같은 공원이 설립된다고 하는 것은 이 정신이 이제 바로 가산면의 정신으로 이어지지 않을까 하는 그런 이제 낙관적인 생각을 가져봅니다.
하나, 둘, 셋!